이렇게 이미 급등해서 이런 종목이 아니라 서서히 이렇게 오르고 있는 종목이어서 오히려 여러분들이 대응하기 더 좋을 거예요. 자, 그 종목 어디냐? 바로 안녕하세요. 주식은 게임이다. 주식 프로 게이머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부산 엑스포 프레젠테이션을 위해 프랑스를 방문 중인 윤석열 대통령이 프랑스 대통령 마크롱과 정상회담을 한다고 합니다. 오찬이 예정되어 있으니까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오늘 저녁 아마 만찬이 진행될 예정인데요. 자, 그러면 오늘 최소 장이 끝나기 전까지는 종목을 진입해야 확실히 오를 때 수익 볼 수 있는 효과 얻을 수 있겠죠. 자, 오늘 영상 끝나는 대로 빠르게 매수하셔서 수익 챙겨 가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회담에서는요, 원전과 항공 분야에서 두 나라의 기술협력 문제가 다뤄진다 합니다. 자, 이 기사를 보면은 당연히 관련주로 보면은 원전 아니면 항공일 수밖에 없겠죠. 자, 여러분, 근데 모두가 다 알 수밖에 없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면 그만큼 단기로 진입을 했다가 빠지는 이런 물량이 많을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런 거 잘못 잡으면은 고점에서 물리기 십상입니다. 자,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프랑스를 갔다가 두 번째로 가는 나라가 바로 베트남이에요. 이 베트남 관련주로 지금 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계속 오르고 있거든요. 어제도 한 18% 급등했죠. 이 종목 근데 이제 베트남 방문 때 한 번 더 갈 수는 있어요. 근데 갈 수는 있으나 만약에 이제 고점에서 차익 실현 매물 나오면 이 정도 밀리는 거 시간 문제거든요. 자, 이렇게 밀린다. 이거 여러분들 대응 가능할까요? 대응 절대 힘들죠. 분명 이 종목은 확실히 이런 이슈에 갈 수 있는 종목이면 분명하나 대응을 잘못하면 정말 어려우니까 좀 대응이 확실하신 분들, 그런 분들에 한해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진입하는 걸 권유드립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어떤 종목이 좋을까요? 제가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요, 차분하게 흐를 수 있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이미 급등해서 이런 종목이 아니라 서서히 이렇게 오르고 있는 종목이어서 오히려 여러분들이 대응하기 더 좋을 거예요. 자, 그 종목 어디냐? 바로 자, 이브이첨단소재입니다. 자, 원전 항공도 아니네요. 자, 이브이첨단소재 어떤 기업이죠? 바로 2차전지 관련주입니다. 뜬금포이긴 한데 제가 왜 이브이첨단소재가 한프 정상회담의 수혜주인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봤던 포인트는 바로 이 기사입니다. 대만의 전고체 배터리 회사인 프롤루지움 테크놀로지라는 기업이 있는데 이게 이브이첨단소재가 투자한 기업입니다. 이 기업이 공장을 해외에 건설하는데 그게 바로 어디다? 프랑스 북부에 위치한 덩케르크 근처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브이첨단소재가 한번 이런 이슈로 인해 오른 적이 있었는데 그게 한번 저는 더 수혜를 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수혜가 될 수 있는 근거 상당히 많은데 그중 하나가 뭐다? 바로 마크롱 대통령이요, 전기차에 대한 관심이 상당합니다. 지난 16일에는요, 테슬라 CEO 머스크와 회동도 했다고 하죠. 회동을 해서 이제 프랑스의 전기차 공장 건설 논의도 했다고 합니다. 저는 그래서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과의 회담에서 원전 한국뿐만 아니라 이런 전기차 이런 내용도 나오지 않을까 좀 예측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당연히 나름 프랑스와도 밀접한 관계가 있고 엮여있는 기업으로 EV 첨단 소재가 최대 수혜주라 보고 있습니다. 자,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분명 수혜주기 하나, 이거는 남들이 알 수밖에 없고 살 수밖에 없는 종목이라 오를 가능성도 높지만 그만큼 빠질 때도 급하게 빠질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대응하는 데 어려움이 있으니 차라리 EV 첨단소재처럼 아직 오르지 않은 종목들, 이게 만약에 수혜를 보지 않으면요 그냥 바로 팔면 되고, 대신 이 팔아도 뭐 마이너스 한 2, 3% 정도면은 손실 제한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좀 이런 종목을 잡는 게 여러분들 좀 직장인들 분들이나 아니면 주식 초보자분들한테는 좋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러분 종목을 볼 때는요 좀 발상의 전환을 통해 남들이 아는 종목이 아닌 좀 새로운 종목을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을 보신 분들은 좀 그런 관점으로 접근해 주시고, 자, 아무튼 윤석열 대통령 이제 프랑스 이후 어디 간다고 했죠? 바로 베트남 갑니다. 자, 베트남 관련주도 지금 여러분들이 아는 이런 뭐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아니라 좀 새로운 종목으로 한 두 종목 꾸려봤으니까 미리 잡으셔서 빠르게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영상 하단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종목 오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후 영상으로도 업로드 드릴 예정이 참고해 주시고요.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들 영상 들어주셔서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